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이게 둠피가 이게 볼스카야 쓰기도 좀 애매해요. 여기 있자니 좀 뭐하고 내가 저기 있었긴 했는데 저기에 걸치는 건가? Thank you so much. 저기서 약간 보긴 하겠는데, 근데 봐도 사실 의미가 없거든요. 저기서 본다 하더라도 나 땡겨서 그냥 이렇게 가면 되거든. 한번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겠다. 설마 헤드 띵띵띵 맞추면은 그거는 <laughs> 인정해줘야겠지? <laughs> 방금 연습하면 바로 준다고? 아, 일단 공격이네. 야, 잠깐, 근데 여기 보이는 거 아니냐? 이거 영웅 변경할 때 여기 <laughs> 보이는 거 아니냐? 아, 안 보이게 패치됐다고?
좋아.
우리 둠피 돈다. 좀 기다리고 하죠. 둠피는 왼쪽 2층에서 잡을 때까지.
나타다.
그렇지.
주방대야.
오, 너무 맞는데?
와, 미쳤는데?
어이구.
이거 봐봐.
안으로 빨리 우리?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만 치트키 좀 쓸게.
메르시 없네?
우리 수비는 그래도 둠피 해야 될 거 아니야.
와, 씨, 어디서 날리냐.
볼짤, 볼짤. 할만한데? 메르시필, 메르시필.
그만한가? 우리
한조필.
메르시필!
한조 보고 있어, 우리.
나이스. 치트키 성공.
이게 맥크리 출발이야.
맥크리 체력 225. 이건 진짜 선 넘은
얘네 초월 안 차지 않나? 우리 탱커분들 많이 맞음? 많이 안 맞았어.
저는 거의 안
주방도 없다. 이거 언제 하나?
그거 빨리 걸어야 돼.
네?
위에 자리야, 위에 자리야, 얘들아, 위에 자리야. 그지?
그림짤?
위에 자리야부터 봐.
자리야 필. 할만한데?
만데 신경 없잖아.
한조짤.
아! 아, 철권포 나가는 속도라도 좀 빠르게 해줬으면 좋겠다.
돌리고 가요.
앞으로, 앞으로. 예, 볼 뒤야.
자리야 짤이에요?
이거 한조 봐줄 수 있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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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왼쪽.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2층에 맥크리.
나 주방 있어, 가도 돼.
맥크리 피반이에요.
나이스. <clears throat> 슈베르? 자, 바로 한번 써봅시다. 네. 배트맨을 볼까요, 친구들이?
4, 3,
저거 안 들키려나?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안 보여? 나 안 보이니, 얘들아?
주방대긴 하고.
야, 보이잖아! 보이잖아! <laughs> 죽을 뻔했네. 아, 죽을 뻔했네. 아니, 나를 보는 건지 안 보는 건지 모르겠어. 맥크리랑 한조랑.
한번 타볼까? 맥크리 온다, 맥크리 온다.
개무섭네.
오, 헤드가였어.
메르시키 일단 떨어졌다.
사님 조심.
주방 없음.
또 한 대 가고 있어요?
아, 너무 아프다.
3층에 맥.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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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3층에 맥.
윈스까지, 윈스까지.
오, 잡았어.
잡아버려, 잡아버려.
죽을 뻔했네. 와.
아, 나 잔다.
그래서 하나 좀 빠졌어요.
우와.
앞으로 푸시.
좀 땡겨볼래? 좀 땡겨보자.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와, 진짜.
잘해, 잘해.
와, 진짜. 와, 진짜. 어딜 가도 그냥 내가 두들겨 맞는 선택지밖에 없지.
그래, 안 오른쪽 안 와볼래요?
<laughs> 어?
아, 솔직히 모르겠다.
할만함, 할만함, 솔키고.
올림픽을 개최해봐요.
뛰어보자.
그래서 아론님
아.
나도 이러면 킬 많이 킬 많이.
메달은 몇 개?
어.
어, 그걸 왜 쓰냐.
<laughs> 동메달도 잘한 거야.
아, 뭐야.
맨에 맥. 하나
살린다. 나이스.
필, 민필.
혼자 살려고. 안 나와.
봐줄게.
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저도 맥크리 봐줄 수 있나? 아, 그래서 짜린데.
자리하면 막았다.
아. <laughs>
씨발.
볼스카야 고인물 자리는 접어두도록 하자, 얘들아.
꼬마님 트레하실?
내 생각에 저거 맥크리랑 한조랑 모른 척하고 한 번에 죽이자라고 말한 것 같거든? 뭔가 아니 분명히 맥크리랑 한조랑 내가 눈이 잘 안 보여서 침침해서 나를 보고 있는 건지 안 보고 있는
아니, 연막하면 누가 1분 잡아.
할만하긴 해.
건지 모르겠단 말이야. 도망을 안 갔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이게 멀리서 보면 진짜 모른다니까. 멀리서 보면 얘네가 날 보고 있는 건지 안 보고 있는 건지 잘 안 보여요. 저기서 쟤 또 저기 본다.
맥크리라 무섭.
저거. 아, 한 대 쳐맞아서 <laughs> 시작하자마자.
걱정, 걱정. 맥크리 케어, 맥크리 케어. 나 죽었다.
얘 좀 앞으로 뛰어주면 안 되나?
자꾸 받아치면 질 수밖에 없는데. 뭐, 게임 문제가 아니라, 안 죽어, 지금.
아, 진짜 저 체력이 진짜 맥크리 체력 저거 진짜 개오버 아니냐.
아롱이 205바였는데 한타나요?
225.
상 메르시나.
나이스? 아, 몸으로 잘 밀었다.
오케이.
민수기.
그래서 피해인데. 자리야 먼저, 자리야 먼저.
아, 앙.
가지고 하나로
맥크리 잡아.
오세요.
필! 자, 가자.
나 조금 빠졌는데?
방벽.
하자, 바로. 또, 자리야 넘어와봐.
맥크리 왼쪽?
야, 왼쪽 힐 한 번만 떼봐.
어야.
하나 필.
네, 님들끼리 해도 돼. 자탄 뺐다, 이거.
자리야 가네? 자리야 가네? 와, 나 죽었다.
할만해요. 다 잡았어.
정확한.
3층에 맥, 3층에 맥.
뻥 뿌려봐. 우리 힐 줘야 돼.
가면 정면에서 시간 땡겨줘.
있어요.
나이스.
이겼는데?
야, 진짜 어그로 레전드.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그로 레전드.
나이스.
예.
아니 핵의심이 아니라 어? 안 보이는데?
3, 2, 1.
어? 아닌가?
공격이 시작됩니다.
야 이거 봤잖아 이거.
A 거점을
<laughs> 봤잖아. <laughs> 얘 모른 척하고 있네. 아 이거 모른 척한 거네 진짜. 얘. 아 노린, 아 얘, 아 근데 한조가 먼저 본 건가? 뭐지? 얘는 뭐지? 얘는 뭐지? 얘는 <laughs> 못 봤는데? 얘 음파 나 여기다 날린 줄 알았거든? <laughs> 뒷공문이 뺀 줄. 영악한 녀석. 봤는데 <laughs> 못 본 척 오지네. <laughs> 아 다행이다. <laughs> 야, 얘 여기서도 영악한데? 어? <laughs> 인사까지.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론이를 진화시킨다.